안녕하세요. 모스티브 master educator 차지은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아트는 stiletto mesh art인데요. Geometric 패턴 디자인을 응용한 아트입니다. 먼저 팁의 preparation이 다 되어 있는 상태에서 모스티브 베이스 젤을 얇게 한번 도포해 주도록 할게요. Free edge까지 꼼꼼하게 발라주시고 유브이 일 분 엘이디 삼십 초 curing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피스타치오 컬러로 손톱의 삼분의 이 지점까지 도포해주세요. 그 다음에 머스타드 컬러로 나머지 부분을 채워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시켜줍니다. 이렇게 브러쉬에 묻은 컬러는 paper towel에 한번 닦아서 뚜껑을 담아주시면 색이 섞이는 것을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. 유브이 일 분 엘이디 삼십 초 cure하도록 할게요. 다시 세로 그라데이션 two coat 들어가도록 할게요. 저희 에스닉 컬러는 이번 에프더블유 시즌에 걸맞게 자연에서 뽑아낸 이국적인 색채를 담은 컬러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시 유브이 일 분 엘이디 삼십 초 curing 하도록 할게요. 먼저 젤 팔레트에 덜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타입의 젤은 그냥 쓰셔도 되지만 빛에 계속 자극을 받기 때문에 팔레트에 덜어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제 영 점 이오 라이너 브러쉬 사용해서 큰 마름모 패턴을 그려주도록 할게요. 한 번에 라인을 그리기 어려우신 분은 지금처럼 중심 부분에 먼저 찍어서 양쪽으로 라인을 이어주시면은 쉽게 라인을 그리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도트봉을 이용해서 라인과 라인이 만나는 교차되는 지점에 큰 도트를 찍어주도록 할게요. 다시 영 점 이오 라이너 브러쉬 사용해서 큰 도트가 라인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
이렇게 그려주시고 그다음 이제 도트와 큰 도트가 찍힌 사이에 작은 도트를 다시 찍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다시 영 점 이오 라이너 브러쉬 이용해서 마름모꼴 중심을 향하도록 날카롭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표현해 주시고 유브이 일 분, 엘이디 삼십 초 curing 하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matte top 젤 이용해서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유브이 일 분 삼십 초 curing 할게요. 저희 matte top 젤은 미경화 젤이 남기 때문에 젤 클렌저 이용해서 미경화 젤을 닦아주도록 할게요. 미경화 젤을 닦으실 때는 솜이나 wipes보다는 paper towel처럼 거친 걸로 닦아주시는 게 matte한 질감을 더 살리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스틸레토 매쉬 아트가 완성되었습니다.